자, 2500 RPM을 안 쓰고 최대한 현재 1100, 1150 정도 RPM 쓰고 있네요. 와, 만월이네요. 멋있는데요? 자, 안녕하세요. 제이제이파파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하지만 사실 저는 컨텐츠를 계속 찍고 있었고요. 구조 변경 신고 때문에 계속해서 컨텐츠를 찍고 있었습니다. 네, 구조 변경이라고 하는 게 머플러도 아니고 안개등인데도 쉽지 않습니다. 네, 뭐 여러 가지 복잡한 과정들이 있고 혼자서는 절대 구조 변경을 승인받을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뭐 이런 내용들은 이제 구조 변경건에 대해서 영상을 담은 컨텐츠로 인사드릴 것이고요. 오늘 좀 이렇게 특이한 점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 바로 예열입니다. 자, 공냉식 엔진이죠. 우리 할리데이비슨 대부분이. 자, 수냉식도 있긴 하지만 공냉식이 현재까지는 대부분일 겁니다. 자, 공냉식 엔진 예열 얼마나 하고 계시나요? 저는 사실 5분 정도? 10분 조금 안 되게 했던 것 같아요. 제가 10분 이상을 못한 거는 좀 너무 시끄러워서 <laughs> 못한 것도 있지만, 사실 이제 5분 이상을 하게 된 계기는 그 할리데이비슨 한남점에서 이제 할리 고수님을 만났는데, 그 고수님께서 저에게 자, 이제 뭐 저는 한 2, 3분 예열했으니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라고 하려 그러니까 잠깐만 좀 더 이따 출발해야지. <laughs> 예열 좀 더 해야 돼요 라고 하셔가지고, 그럼 어디까지 예열을 해야 됩니까? 라고 이제 여쭤봤더니 거의 이제 800대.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이야기하면서 계속 있었죠. 네, 그러면서 이제 당연히 이 바이크의 예열, 충분한 예열 시간이 되었었죠. 이게 잘못된 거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누구에게 들었냐? 할리데이비슨 강남점의 서비스 센터 팀장님께서 저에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매뉴얼에 어디를 봐도 예열을 꼭 해야 된다라는 내용은 없다. 심지어 on 스위치에 올려놓으면 엔진 경고등이 들어오죠. 그리고 시동을 걸면 엔진 경고등이 꺼집니다. 엔진 경고등이 꺼졌으면 2000rpm에서 2500rpm 정도까지만을 사용하면서 운행을 하시면서 예열을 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제자리에서 공회전으로 장시간 예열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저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 말과 더불어서 어떤 한 예를 말씀해 주셨는데, 공회전으로 어떤 건물 지하의 주차장에서 계속해서 이제 바이크를 세워 두었다가 시동을 건 상태로 엔진에 결국 불이 붙어서 그 건물을 다 변상해야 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었다라고 합니다. 이게 할리데이비슨은 공냉식 엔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운행을 하면서 엔진이 이제 식게 되는 건데 열이 내려가는 거죠. 근데 이게 운행을 하지 않고 계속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로 계속 공회전을 하고 있으면 큰일 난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라는 말씀이 있으셨습니다. 예열은 차가워진 엔진 오일이 어느 정도 좀 따뜻해졌을 때, 다 회전이 되었을 때, 뭐 그런 것 때문에 예열을 하는 것 같은데, 할리데이비슨 엔진은 시동을 걸면 1분 내외로 엄청난 고온에 도달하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공회전 예열을 장시간 하면 엔진에 안 좋고, 또 한 2년 이상 된 그 할리데이비슨 바이크를 보면 엔진 쪽에, 엔진 헤드 쪽에 이렇게 하얗게 변색이 되어 있거나 주변부의 플라스틱들이 좀 변해 있어서 삭아 있거나 이런 것들은 대부분이 그 공회전 예열을 너무 오래 한 바이크들이 그런 증상을 보인다라고 합니다. 자, 할리데이비슨 예열 누구의 말이 맞냐? 사실 A가 맞다, B가 맞다, C가 맞다, 뭐 저희가 누구의 말이 맞는지는 좀 헷갈릴 수는 있습니다. 저희의 입장에서는. 하지만 누구의 말을 믿어야 할까요? 바로 엔지니어의 말을 믿는 게 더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 할리데이비슨 강남점의 팀장님, 수염이 멋있게 있으신 덩치 좋으신 분, 예, 그 팀장님의 말씀을 믿고 그 이후로부터는 2분 이내에 <laughs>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방 이렇게 RPM 게이지가 떨어져요. 네, 800대로. 자, 이해가 되셨죠? 네, 할리데이비슨 공랭 엔진을 가지고 계신 오너 라이더 여러분, <laughs> 너무 과한 그 공회전은 제 컨텐츠를 보셨다면 앞으로는 하지 않는 게 맞지 않을까요? 네, 저는 일단 그 엔지니어 팀장님의 말씀을 믿고서 바이크 관리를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긴가민가 사실 많이 헷갈렸던 분들께 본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자, 저는 중간에 이거 좀 빨리 그 구조 변경 신고, 안개등 구조 변경 신고건에 대해서 에피소드가 빨리 마무리되어서 정리가 됐으면 좋겠는데, 이게 뭐 그냥 이게 맞네 저게 맞네 뭐가 필요하네, 정말 많습니다. 자, 복잡하고요. 예, 절대 혼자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구조 변경입니다. 자, 어찌됐든 최대한 빨리 구조 변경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은데 좀 답답해서 먼저 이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